수원 왕갈비 통닭, 양념 통닭. 이 컨텐츠는 중기부와 골목상권 살리기 프로젝트 컨텐츠입니다. 안녕하세요, PPK 박필관입니다. 오늘은 수원 치킨 골목에 와 있습니다. 수원은 왕갈비도 유명하지만 치킨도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 중에 너무 맛있는 집이 하나 있어갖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 집은 따단! 대봉통닭이라고 하는 집입니다. 여기 보시면 뭐 이미 방송에도 많이 나오셨나 봐요. 여기도 보시면 티비에는 여러 번 나온 거 맞고요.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통닭집 중에서 좀 늦게 시작한 브랜드인데 벌써 소개가 많이 된 인기 맛집인 것 같아요. 들어가 보시죠. 일단 실내로 들어왔고요. 여기는 백오십 명 이상을 바로 수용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 현재 시간이 열 시 오십 분인데 오전 열 시 오십 분이에요. 근데 벌써 치킨을 드시는 분이 계십니다. 여기 보시면 대봉통닭 슬로건은 아빠가 사온 맛 그대로랍니다. 이거 추억의 통닭이라는 거겠죠? 여기 메뉴판을 보시면 메뉴가 다양합니다. 다양하기도 한데 이렇게 식성에 맞게끔 조합을 많이 맞추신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주문한 거는 여기 대봉 왕갈비 반반, 옛날 통닭이랑 왕갈비 통닭이랑 세트인가 봐요. 저희는 오늘 이거 주문할 겁니다. 저희가 주문한 대봉 왕갈비 반반 치킨이 나왔습니다. 접시를 보시면 접시가 상당히 커요. 뭐 흔히 저희가 한식주점 가면 파전 시킬 때 나오는 사이즈 정도 되고요. 뭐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여기가 수원 왕갈비 통닭, 얘는 양념 통닭, 그리고 곁들이로 너무나도 익숙한 양배추, 사우즈 아일랜드 드레싱, 그 다음에 요거는 대파를 채를 쳐가지고 요 밑에 간장 소스처럼 보여요. 이렇게 한번 치킨하고 곁들여 먹으라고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세팅은 또 너무나 익숙한 우리 뻥튀기 치킨무, 그리고 소스도 머스타드, 양념치킨 소스, 제가 좋아하는 맛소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양념치킨도 소스를 직접 만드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게 수원 왕갈비 통닭, 영화 때문에 수원 왕갈비 통닭이 유명해졌어요. 요 소스도 직접 만드신다고 합니다. 우선적으로 그냥 본연의 치킨 맛을 조금 맛보고 싶어서 소스가 안 묻은 볼게요. 어, 바삭하다. 양념이 좀 덜 묻은 부분을 먼저 먹으려고 하는 거는 치킨 바삭함을 느끼고 싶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음. 이게 오로지 튀김 반죽으로 먹어본 건 좀 아닌데 반죽은 기본적으로 바삭합니다. 그리고 수원 통닭골목에 있는 치킨집들은 다 기본 이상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요거를 좀 먼저 먹어볼게요. 요게 다른 집하고 차이가 좀 있다고 합니다. 요거 요거 왕갈비 양념. 음. 제가 대봉통닭에 왕갈비 통닭을 좀 먹어보니까 개인적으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소스를 직접 만드신다고 했거든요. 근데 직접 만든 티가 나요. 무슨 말이냐면 양념이 다 달아요. 단데 기성 제품보다 좀 덜 단 느낌이고 조금 더 짭짤합니다. 근데 이 왕갈비 통닭의 다른 곳하고 특징을 굳이 뭐라고 찾아보면 두 가지가 있다고 제가 물어봤거든요. 근데 먹어보니까 살짝 매콤해요. 그냥 간장 양념만으로 먹었을 때는 조금 물리거나 조금 느끼할 수 있거든요. 치킨으로 만든 거니까. 근데 그걸 잡아주려고 매콤함이 좀 추가가 됐고요. 웍으로 한번 볶은대요. 웍으로 한번 볶아서 불맛을 한번 내주는 왕갈비 통닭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씹을 때마다 매콤함이 좀 전달이 되기 때문에 그냥 끝까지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여기 대봉통닭의 왕갈비 통닭의 킥은 이 매콤함도 있는데 이 청량하게 매콤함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이 청양고추, 요게 정말 큰 킥인 것 같습니다. 양념치킨 이렇게. 음, 양념도 조금 매콤해요. 그 요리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좀 알고 계신 정보 중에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뭐 오 호, 육 호, 칠 호 이렇게 닭을 부르는 숫자가 있거든요. 그냥 십일 호면 십일 호 사이즈고 십삼 호면 십일 호보다 십삼 호가 큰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십삼 호 닭을 통으로 튀긴대요. 통으로 튀기고 튀겨진 통닭을 손으로 찢어서 반을 나눠서 왕갈비 양념, 매콤한 양념으로 조리를 하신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닭은 확실히 크고 식감 자체는 그냥 뭐 차이는 많이 나진 않지만 닭이 확실히 양이 많은 걸 느낄 수 있어요. 여기 또 보시면 여기 대봉통닭은 치킨 중간중간에 이렇게 닭똥집을 같이 튀겨주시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생맥주 안주로도 너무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소주 안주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랭이 떡도 있고요. 이것도 먹어볼게요. 음, 궁중떡볶이 매운 버전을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냥 치킨만 있으면 조금 밋밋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매콤함이 없으면 좀 더 느끼할 수도 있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양념에 매콤한 것도 들어가서 떡도 맛있고요. 모래집 튀긴 것도 맛있어요. 닭똥집. 그리고 치킨도 이러면은 물리지 않고 다 드실 때까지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점이라고 하면 저는 원우랑 둘이 이거 먹으라고 하면 이 인분으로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만큼 양이 좀 푸짐하다라고 하는 게 단점이면 단점. 세네 분이 오셔야 됩니다. 음, 여기 와, 음. 이런 거 보면 칼로 한 게 아니라 치킨을 만들고 이게 뜯었다라고 하시는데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닭도 크죠? 여기가 저도 수원 사람인데 이 치킨 골목에 대해서, 통닭 골목에 대해서 뭐 사실 좀 많이 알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 대봉통닭이 수원에는 이렇게 오래된 통닭집이 있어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오픈하셨다고 하니까 굉장히 후발주자인데 벌써 리뷰 수가 배민 쿠팡에서 뭐 천몇 개가 됐고, 그 다음에 굉장히 선방을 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일 번, 이 번, 삼 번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사 번으로 이 대봉통닭에 오시면 조금 더 매콤하고 조금 더 자극적인 치킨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취향에 맞는 통닭을 고를 수 있어서 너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오랜 기간 직접 양계장을 운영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닭에 대해서 이해도도 충분히 있으시고, 그리고 아까 잠깐 대화를 좀 나눠보니까 자부심도 엄청나세요. 자부심이 엄청날 이유가 있습니다. 통닭골목에 오셔서 개인 취향에 맞는 치킨집을 고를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행복이거든요. 수원 치킨골목에 놀러 오셔서 대봉통닭 한번 놀러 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본인 취향에 맞는 치킨이 어떤 건지도 한번 가늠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 더 좋은 콘텐츠로 다음에 또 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대봉통닭, 저는 왕갈비를 먹어보겠습니다. 왕갈비. 음, 어, 정말 저도 이제 수원 사람이라서 많은 통닭집을 아는데 왕갈비 맛이 다른 것보다 살짝 매콤해요. 달고 매콤하고 짭조름하고 단짠단짠한 매콤 들어가면 정말 맛있잖아요. 딱 그 맛이고요. 양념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양념 맛이 입에 착 붙어요. 매콤하고 달콤하고 왕갈비보다 매콤하고 덜 단 버전? 정말 맛있네요. 음.